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오늘은 은퇴자금 유치를 위한 파격적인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거래소와 그곳에 상장된 코인에 대해서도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거래소의 이름은 미국판 홍길동이라고 불리는 로빈후드라는 거래소입니다. 사실 주식을 전공으로 하고 있지만 이천십구 년 이후로는 암호화폐 쪽으로도 확장을 뭐 꾸준히 하고 있는 거래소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사건 전에는 미국만, 미국 사람들만 주로 아는 거래소였지만 두 번의 강렬한 등장신을 통해서 어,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 굉장한 존재감을 줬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컸던 사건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경에 벌어졌던 게임스탑 뭐 주가 폭등 사건입니다. 어, 거래소다 보니까 게임스탑이나 여러 가지 주식을 사고 팔았을 텐데 그 중에 하나, 이 밈 주식 중에 하나거든요. 요 미-, 이 주식의 주식 매수 버튼을 없애버리는 사태가 발생했다. 그리고 이게 한두 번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게임스탑뿐만 아니라 역시 뭐 에이엠씨라는 이것도 밈 주식에, 어, 가까운데요. 이 주식에서도 매수 버튼을 없애는 일이 발생해서 뭐 정치권, 언론 뭐 난리가 났었죠. 아시겠지만 그 이유는 로빈후드의 주 거래, 주 고객층은 우리 같은 개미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수수료가 무료기 때문이고요. 그럼 로빈후드의 가장 큰 고객이 누구냐? 시타델과 같은 헤지펀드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대 고객, 브이아이피들에게 우리 같은 개미들이 뭐 매수하고 매도하는 이 포지션 있잖아요. 이 포지션을 그대로 이제 가공을 해서 팝니다. 그러면 시타델 같은 헤지펀드들이 우리 포지션을 가지고 롱을 치고 숏을 치면서 엄청난 돈을 벌어들이는 이게 로빈후드의 주 수요, 수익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시타델이 돈을 벌어야 되는데요. 그때 당시 시타델 헤지펀드들이 게임스탑 주식을 공매도를 쳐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떨어져야지 브이아이피가 돈을 버는 건데 이 게임스탑이 개미들이 으쌰으쌰 하면서 막 올라와 버린 거죠. 그러니까 급기야 로빈후드가 매수 버튼을 없애버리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해서 뭐 정말 난리가 났었었죠. 그때 당시 변명을 할 때 뭐 예치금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다고 변명은 했지만 돈이 없다면서 정작 더 큰 돈이 드는 슈퍼볼 광고 때는 또 이렇게 로빈후드를 홍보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뭐 이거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범죄 의심자에게 계좌를 열어주거나 여러 사건이 있어서 이제 이십일 년 유월 달에 뭐 필라에 의해서 도합 한 칠천만 달러 정도 이제 최고 수준의 벌금과 배상금을 물게 됐다. 그러니까 사실 뭐 그렇게 유쾌한 뭐 기억이 있는 거래소는 아닙니다. 미국 사람들에게서도요. 또 두 번째로 우리 코인하는 사람들에게 등장했을 때는 작년 유월 현충일 때 SEC 게리 겐슬러가 뭐 한 스무 개 정도 증권입니다 하면서 뭐 코인들 한 뭐 여러 개, 스무 개 가까이를 나열을 했었잖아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코인들 에이다, 솔라나, 폴리곤을 이제 증권입니다 하니까 이 로빈후드가 바로 이제 뭐 몇 주도 안 돼서 자기 거래소에서 이걸 상장 폐지를 시키면서 더 이 삼총사들이 많이 떨어졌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요때 또 한번 들어보셨을 텐데요. 제가 로빈후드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요. 이 친구들 참 교활하다. 교활하다, 교활하지만 또 미국 규제를 준수하는 약간 모범생의 느낌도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이런 친구들 있죠. 정말 말도 안 듣고 싸움도 잘하고 뭐 잘 노는데 공부도 또 잘해요. 그래서 이 친구를 뭐 때리기도 뭐하고 안 때리기도 뭐한 이런 친구 중에 하나다. 굉장히 영리, 뭐 좋게 말하면 영리한 거고요. 약간 좀 의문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미국 규제를 어떻게 준수하느냐? 지금 에스이씨에서 이렇게 하니까 바로 삼총사 상장 폐지 시켜버렸잖아요. 요것도 그렇지만 뉴욕 그 규제가 까다롭기로 유명한 뉴욕의 라이센스도 취득을 했고요. 핀센이라는 재무부에서 이제 범죄를 방지하는 이 핀센에도 등록이 됐다. 그러니까 뭐 할 거는 또 규제는 다 준수를 하면서 또 이 시타델 이런 헤지펀드들과 또 한패인 굉장히 뭐 오묘한 의문스러운 곳이다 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그럼 이 까다로운 범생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이 최근에 또 거래소에 세 가지 코인을 상장시켰다고 하는데요. 사월 이십오일자로 해서 이제 시바이누, 아발란체, 컴파운드가 상장됐다. 그래서 뭐 근데 뉴욕 소재 이용자들만 거래할 수 있다고 하면서 그럼 거래 가능한 토큰이 열한 종으로 늘어났다. 그래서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 거래소에 들어가면 이게 홈페이지에 나오질 않더라고요. 이제 계정을 만들고 미국 사람만 이걸, 어, 로그인을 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안 돼서 제가 한번 따로따로 찾아보니까요. 열한 개가 이제 제가 좀 종류를 나눠봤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계열의 코인들, 어, 비트코인 있고요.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도지까지는 비트코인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도지나 시바이누는 뭐 비슷한 밈코인이니까 여기에 그냥 같이 넣어봤고요. 그래서 다섯 개가 이제 비트코인 계열이자 뭐 시바이누 추가를 했고요. 두 번째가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뭐 여기까지는 뭐 큰 무리가 없죠. 그리고 세 번째로 에이브, 아발란체 여기 최근에 추가됐죠. 체인링크, 컴파운드까지. 그러니까 이상 요게 이제 열한 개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계열과 밈코인, 이더리움 계열, 그리고 에이브, 뭐 컴파운드, 여기는 또 디파이가 두 개나 들어갔네요. 생각보다 월가나 이런 세력들이 디파이 쪽을 뭐 좋게 본다. 뭐 홍콩 쪽에도 많이 있었잖아요. 예전에 ETF 그 거래소, 어, 소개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었고, 또 아발란체랑 체인링크까지가 이제 열한 개가 이 로빈후드에서, 어, 상장 현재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나 다른 거 본 거 같다. 물론 조금 더 있습니다. 근데 뉴욕에서는 트레이딩을 할 수 없다. 어, 사실 뭐 미국의 상징은 뉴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좀 더 그러니까 규제가 까다롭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스텔라, 테조스, 유니스왑, 유에스디씨가 포함이 됩니다.
근데 뉴욕에서는 팔 수가, 사고 팔 수가 없는 거죠. 왜냐면 스텔라도 뭐 리플 친구기 때문에 조금 뭐 그렇게 애매해진 것 같고요. 유니스왑 최근에 에스이씨가 고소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뉴욕에서는 팔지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 봉크, 옵티미즘도 파는 거 본 것 같다. 이게 미국이 아닙니다. 지금 로빈후드가 유럽에도 이제 확장을 하고 있는데 유럽에 그것도 뭐 나라별로 좀 다를 거예요. 그 일부 국가의 안에 봉크와 옵티미즘을 이제 상장을 시켰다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 이것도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로빈후드에서 지갑을 이제 지원을 하는 코인들이 몇 개 있습니다. 아비트럼, 폴리곤, 옵티미즘, 그리고 베이스 계열, 뭐 밈코인 포함해서요. 이런 코인 몇 개, 앞으로도 늘어날 수 있겠지만 이런 계열은 이제 보관하고 전송하고 스왑을 지원하는 지갑을 보유하고 있다 뭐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빨간색 글씨 열한 개만 현재 어, 까다로운 그 뭐 나름 규제를 잘 지키는 로빈후드의 상장 코인이고요. 사 번, 오 번은 제가 볼 때는 에스이씨의 명령을 좀 규제를 완화해 주는 걸 대기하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 뭐 스텔라도 그렇고 리플도 그렇고 유니스왑이나 뭐 폴리곤이나 이런 거 뭐 증권으로 봤었잖아요. 그래서 사 번, 오 번은 이제 잠재적인 뭐 수요, 상장 뭐 대기자겠지만 한동안은 뭐 에스이씨의 구박을 받으면서 재미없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서 삼 번 정도만 일단 좀 기억을 해주시면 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오늘 주제는 은퇴자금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왜 로빈후드로 은퇴자금이 유입될까? 물론 은퇴자금 외에도 로빈후드의 장점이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 천백만 명의 활성화 고객을 갖고 있지만 그 외에 뭐 장점이 뭐가 있을까? 일단 이분이 블라디미르 테네프라는 이제 공동 설립자들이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바이주 바트라는 분인데 거의 이분이 뭐 씨이오이자 얼굴 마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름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했더니 그 푸틴의 앞쪽 이름이 블라디미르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름이 같더라고요. 아무튼 이 거래소의 장점이 뭐냐? 일단 은퇴 자금은 뭐 차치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장점이 있었습니다. 제가 공부를 해본 결과 일단 주식과 같은 플랫폼이죠. 주식은 이제 뭐 미국의 뭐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하고 있는 어 정말 자산을 늘리기 위한 뭐 미국의 필수 투자 뭐 종목인데, 그러니까 주식 플랫폼을 하면서 코인도 같이 한다. 굉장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개미들의 수수료는 이천십구 년부터 무료였습니다. 로빈후드가 수수료 무료 제, 제도를 하니까 이제 모든 뭐 거래소가 다 따라했다고 합니다. 거의 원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고객 주문한 데이터를 가공해서 헤지펀드에게 판매하는 게 주 수입원이기 때문에 개미들에겐 수수료를 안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최근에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이십사 시간 거래를 검토하겠다. 로빈후드를 보고 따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평일에 한해서지만 이십사 시간 거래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뭐 주식과 같이 하고 무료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로빈후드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도 어, 정말 치명적인 것 같은데요. 자, 남는 돈에 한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제가 로, 미국 사람이라고 치고 어, 로빈후드에 한 천만 원을 넣습니다. 근데 칠백만 원으로는 이제 주식이든 코인이든 사고 삼백만 원은 주식 코인을 산 돈이 아닙니다. 그럼 그 삼백만 원에 한해서 연 이자를 오 퍼센트, 이건 뭐 변동금리긴 하지만 꽤 높은 이제 이자잖아요. 심지어 금액 제한도 없습니다. 넣으면 넣은 만큼 오 퍼센트 이자를 줍니다. 우리 한국의 K뱅크만 하더라도 지금 제일 많이 주는 게 이 점 삼 퍼센트 정도거든요. 오 퍼센트는 어마어마하잖아요. 게다가 이 돈은 예금 보호를 받는다고 합니다. 한국은 뭐 은행에, 한 개 은행에 한해서는 한 오천만 원까지 보호를 하잖아요. 미국은 에프디아이씨에서 예금 보호를 약 이십오만 불, 거의 한 삼억 정도까지 보호를 해줍니다. 은행 하나당이요. 근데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로빈후드는 약 이백이십오만 불까지 어, 예금을 보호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은행 하나인 거고요. 이제 은행에 어, 제휴를 로빈후드가 뭐 열두 개인가를 맺고 있어요. 그러니까 은행별로 뭐 이십오만, 이십오만 이렇게 따졌겠죠. 그래서 최대 이백이십오만 불까지 보호를 해주겠다고 하니까 이게 이들의 말대로라면 굉장한 메리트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단 이제 이 오 퍼센트 이자를 주는 건요. 이들이 이제 골드 멤버 회원십을 받는데 월에 한 오, 오 달러 정도를 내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골드 멤버면 연 오 퍼센트, 골드 멤버가 아니면 연 삼 점 오 퍼센트, 뭐 현재 사월 한 이십오일 기준으로 그렇다고 하거든요. 이게 굉장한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여기 그들이 주장하는 것 따르면 미국 전체 평균의 여덟 배를 오 퍼센트를 우리가 주고 있다. 그래서 유휴현금 놀고 있으면 뭐 하느냐? 이 적립시켜라. 오 퍼센트 이자 받아라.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백이십오만 달러, 그러니까 이십오만 불 곱하기 한 아홉 개 정도 은행이 이렇게 핀 에프디아이씨의 보호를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까지 많이 보장을 한다고 하고요. 그들이 주장하는, 아, 이거는 뭐 팩트겠죠. 열두 개의 은행은 이제 어떤 곳이냐, 뭐 골드만삭스, 에이치에스비씨, 뭐 웰스파고, 시티뱅크, 그리고 여기 보면 인디아, 뱅크 오브 인디아도 있고요. 이런 은행들을 계속 늘려가면서 제휴은행들을 통해서 이제 보호를 받고 있다. 이제 이렇게 그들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드디어 은퇴자금 유입이 되는 이유, 또 다른 장점을 좀 말씀드리면 은퇴자금 유치를 위한 지금 화끈한 이벤트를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미국인이 아니어서 이거를 뭐 이렇게 접할 기회가 없어서 제가 늦게 발견을 한 것 같은데 이 이벤트가 지금 사월 말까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고요. 얼마 후에 이제 곧 끝나겠죠. 그러면 이 은퇴 자금이 뭐냐?
뭐 상식 차원에서 잠깐 말씀드리면 은퇴저축, 은퇴, 이제 연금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사공일 케이라는 게 있고 하나는 아이알에이라는 게 있는데 사공일 케이는 어, 말 그대로 회사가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회사가 제공을 하는데 그럼 아이알에이는 뭐냐? Individual Retirement Account, 말 그대로 개인 은퇴 계좌입니다. 어, 이 사공일 케이를 제공을 안 하는 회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것도 복지 차원에서 해주는 거기 때문에. 또는 이 사공일 케이가 부족하다, 내가 좀 더 굴려봐야겠다, 이런 분들이 이제 개인 은퇴 계좌를 이용한다 보시면 되는데, 이런 은퇴 저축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로빈후드가 이런, 어, 이제 정책을 피고 있네요. 자, 외부 자금으로 끌어오는 것도 오케이. 그리고 로빈후드로 기존에 다른 데서 하고 있는 아이알에이 또는 사공일 케이를 롤오버해서 로빈후드 쪽으로 가져오면 어떤 혜택을 주느냐. 어, 이 혜택을 이제 그들 말로 매칭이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 회사에서 국민연금 넣으면요, 뭐 내가 반 넣고 회사에서 반 넣어주는 거잖아요. 그거를 회사가 매칭을 해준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로빈후드가 이제 매칭을 해준다는 거죠. 일단 우리 거래소로 모든 입금, 이 금액이 제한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한 번이든 열 번이든 입금할 때마다 모든 돈의 일 퍼센트를 보너스로 매칭을 해준다. 백만 원을 넣으면 만 원을 이제 공짜로 받는 거죠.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아까 골드 멤버 회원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삼 퍼센트 정도를 추가로 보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들 말로는 은퇴 부스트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사 퍼센트 정도를 어, 계속 매칭을 로빈후드가 그냥 보너스 머니로 준다는 거죠. 앞선 아까 뭐 남는 돈 오 퍼센트다 뭐 여러 가지 이득에 이런 이벤트까지 하고 있으니까, 야, 이거를 굉장히 뭐 장점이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은퇴 자금이 꽤나 많이 유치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홈페이지를 가보시면 뭐 일 퍼센트에 이제 삼 퍼센트 은, 뭐 은퇴 부스트 더 받으세요. 그래서 아까 외부 계좌에서 자금을 조달하거나, 어, 기존 아이알에이에서 이체를 하거나 기존의 사공일 케이를 롤오버하는 거 로빈후드로 가져오시면 내가 일 퍼센트는 무조건 주고 로빈후드 골드를 사용하면 삼 퍼센트 추가로 주겠습니다. 막강한 혜택이 아닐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로빈후드의 큰 단점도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믿어주라고 하고 있지만 어, 막 그렇게 믿음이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지 않는데, 자, 일단 단점 말씀드려볼게요. 출금할 때 한 최대 사 일에서 오 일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크죠. 우리 뭐 업비트나 빗썸 쓰면 바로바로 출금 되잖아요. 그러나 이 로빈후드는 최대 사 일에서 오 일, 제가 볼 때는요, 뱅크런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길게 끄는 게 아닌가. 이 한 번에 사람들 달려들면 이거 뭐 시간을 벌어야 되잖아요. 뭐 대책회의도 해야 되고, 뭐 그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출금 수수료가 꽤 비쌉니다. 출금 금액의 일 점 오 퍼센트나 어, 이 출금 수수료 내야 돼요. 예를 들면 일억을 내가 출금을 하면요, 백오십만 원을 출금 수수료로 로빈후드에게 줘야 됩니다. 엄청나게 큰 거죠. 업비트 빗썸 천 원씩밖에 안 하는데, 그래서 이 정도면 거의 출금을 <laughs> 엄청 하지 말라는 이제 뭐 제도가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아까 여러 가지 혜택들은 골드 회원을 최소 일 년, 그리고 아이알에이를 오 년 이상 유지를 해야 이런 뭐 여러 가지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뭐 장기적으로 가니까 이런 것들은 뭐 큰 저는 불편함 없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이 일 점 오 퍼센트 이게 좀 큰 것 같아요. 출금 기간도 길지만. 그래서 어, 이런 단점도 있더라. 그래서 단점에도 불구하고 대신에 뭐 오 퍼센트 이자를 아까 준다고 했었죠. 물론 변동금리입니다. 거기에 퇴직연금 뭐 이런 이제 유동성이 이 로빈후드 거래소로 오면서 추가가 된다면은 제가 볼 때 불장이 올 때 로빈후드에 아까 열한 개의 상장 코인 있었죠. 여기로 이제 돈이 크게 유입될 가능성 저는 충분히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시가총액이 높은 뭐 코인들, 뭐 비트, 뭐 이더, 아까 뭐 아발란체, 뭐 여러 가지 코인들이 있었잖아요. 체인링크도 그렇고 이쪽으로 돈이 몰릴 가능성이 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요, 이렇다고 해서 장기적인 성장으로 볼 때 물론 코인베이스도 아이피오를 했고 로빈후드도 아이피오를 뭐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 이때 했, 했었겠지만 장기적인 성장은요, 좀 무술로 하면 정통파인 코인베이스가 그래도 좀 더 낫지 않을까. 뭐 뒤에 블랙락이나 좀 정통 월가가 있다면 이 로빈후드는 뭐 시타델이나 뭐 헤지펀드 등 약간 사파의 느낌? 그래서 장기적으로 볼 때 코인베이스가 그래도 좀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이런 여러 가지 이벤트나 장점들로 인해서 단기적으로는 로빈후드의 이제 상장 코인들로도 돈이 몰릴 수 있겠다, 이런 뭐 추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이제 결론이자 목적 한번 말씀드리면 정리를 해보면요. 은퇴 자금이 유입되는 곳에 이 상장 코인들, 어, 나쁘지 않다. 좋은 판단을 할 수 있는, 뭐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기준 중에 하나로 좀 삼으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싸게 사야 한다는 전제는 있겠지만 오늘 이런 얘기를 나눠봤던 코인들은 적어도 단기간에 상장 폐지가 된다거나 뭐 수요가 급감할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아 보이므로 장기 투자할 수 있는 기준 중에 하나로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해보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